미술관의 갤러리는 밤이 되면 모든 색을 잃습니다. 조명은 꺼지고 그림자와 조각상은 숨을 죽인 채 거대한 유리관 속에 갇힌 듯 정적만이 남습니다. 그 침묵은 예술의 엄숙함이 아니라 낯선 비밀을 감추는 장막처럼 느껴집니다. 그날 밤 갤러리 아르테의 메인 전시실은 영원히 멈춘 무대 같았습니다. 낮에는 사람들로 북적였던 공간은 차가운 대리석 바닥에 메아리만 남긴 채 공기는 묵직하게 가라앉았습니다. 피렌체의 석고상, 르네상스 시대의 태피스트리가 어둠 속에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을 깬 것은 깨진 유리 조각이었습니다. 섬세한 예술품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파괴의 흔적이었습니다. 큐레이터 김세연 씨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손은 허공을 향해 뻗어 있었고 그 손끝은 여전히 깨진 유리 조각을 움켜쥐고 있는 듯 굳어 있었습니다. 옆에는 반쯤 비워진 고급 와인잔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늦은 밤 누군가와 함께 축배를 들었을 법한 흔적. 그러나 축배는 재앙으로 끝났습니다. 와인잔은 넘어졌고 내용물은 대리석 바닥에 끈적한 얼룩을 남겼습니다. 잔향은 고급 와인의 향이 아니라 섬뜩한 정적의 냄새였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시선은 고가 태피스트리 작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작품의 모서리 부분이 미세하게 긁혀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사소한 손상이었지만 큐레이터에게는 치명적인 실수였을 것입니다. 아이디 카드는 손목에 단단히 묶여 있었지만 표면이 살짝 벗겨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급하게 카드를 사용하려 했거나 혹은 카드를 빼앗으려 했던 흔적처럼 보였습니다. 전시실 중앙을 지키고 서 있는 청동 조각상. 그 차가운 어깨 부분에는 미세하지만 날카로운 물체에 긁힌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키가 큰 사람이 서둘러 지나가며 남긴 흔적 같았습니다. 복도를 감시하던 CCTV는 작동을 멈춘 상태였습니다. 정해진 순찰 경로를 벗어나지 않았다고 주장할 근거가 사라진 현장. 그곳은 더 이상 예술의 공간이 아니라 차갑고 낯선 범죄의 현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정적은 예술보다 무거웠고 그 안의 사물들은 이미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곧 모였습니다. 관장, 보안요원, 그리고 복원가. 세 분의 표정은 서로 달랐지만 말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사건이 벌어진 시간에 현장에 없었다고 단언했습니다. 관장 윤지혁 씨는 평소에 위엄을 유지하려 애썼지만 미세하게 비뚤어진 넥타이가 그의 긴장감을 드러냈습니다.
저는 제 집무실에서 중요한 재정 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갤러리 폐관 시간 이후로 전시실에는 발도 들인 적이 없습니다. 김세연 큐레이터는 저에게 꼭 필요한 인재였어요. 최근 갤러리 자금 사정이 어렵긴 했지만 이 작품들의 보험금을 노릴 리가 없지 않습니까? 말다툼이 있었다면 그건 단순한 업무 지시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집무실에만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그의 구두는 거짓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전시실 대리석 바닥에 묻어나는 특유의 미세한 흰 가루가 구두코에 묻어 있었습니다. 집무실 문 손잡이에는 급하게 열고 닫느라 생긴 듯한 미세한 긁힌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전시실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발걸음은 이미 대리석 가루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보안요원 한재호 씨는 정해진 순찰만 돌았다고 말했습니다. 손에 쥔 손전등을 초조하게 켰다 끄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제 구역은 복도와 출입구였습니다. 저는 30분마다 CCTV 모니터를 확인하고 순찰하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열람실은 멀리서만 바라보았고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관장님에게 한 소리 듣기 싫어서 순찰을 철저히 했습니다. 마찰이라면 큐레이터가 제 감시 태도에 대해 몇 번 불만을 제기한 정도입니다.
그의 순찰 일지 22시 30분의 기록은 다른 시간대의 기록보다 필압이 강하고 잉크가 번져 있었습니다. 무언가에 쫓기듯 급하게 작성한 흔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무전기. 야간 근무자의 무전기에 묻어있을 리 없는 미세한 여성용 파운데이션 얼룩이 본체에 묻어 있었습니다. 그는 순찰만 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무전기는 낯선 접촉을 기억했고 순찰 일지는 급하게 쓰인 순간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외부 협력 복원가 이해나 씨는 논문 자료를 찾느라 연구에 몰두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 태피스트리 작품의 손상 여부를 검토하러 왔었습니다. 큐레이터에게 도움을 받은 것도 자료실에서였고 제 작업 공간은 별도의 보존 처리실이었습니다. 메인 전시실에는 들어간 적이 없다고 단언합니다. 김세연 씨와는 작품의 복원 방향을 두고 약간의 의견 충돌이 있었지만 그 이상은 아닙니다.
그녀가 꼭 쥐고 있던 복원용 가방. 가방의 모서리에는 그녀의 작업실에는 없는 희미한 붉은색의 유화 물감칠이 묻어 있었습니다. 메인 전시실에 임시로 보관 중인 현대미술 유화 작품과 색상 및 질감이 동일했습니다. 그녀의 긴 머리카락 끝에는 미세한 실꼬임이 엉켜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작업실에 있는 복원용 실이 아니라 사망자가 마지막으로 바라보던 태피스트리의 원단 실과 같은 재질이었습니다. 세 분 모두 전시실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하셨습니다. 그러나 책과 사물은 이미 그들의 발걸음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사물들은 말없이 반박했습니다. 구두는 대리석 가루를, 무전기는 낯선 향을, 가방은 붉은색 칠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사망자가 손에 쥐고 있던 깨진 유리조각. 이 유리조각은 단순한 와인잔의 파편이 아니었습니다. 현장 감식 결과 이 파편은 갤러리 내부의 고가 작품을 보호하는 특수 아크릴 케이스의 파편과 성분이 일치했습니다. 누군가 작품 보호 케이스를 고의로 파손했으며 그 과정에서 큐레이터가 저항하며 파편을 잡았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넘어지면서 유리를 깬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저지하려다 다쳤던 것입니다. 이 흔적은 용의자들이 주장하는 단순한 업무 관련 마찰이 아닌 직접적인 물리적 충돌이 있었음을 증명합니다. 전시실 중앙 조각상의 어깨에 난 긁힌 자국. 이 자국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쓸려 올라간 형태였습니다. 누군가 무거운 물건을 어깨 위로 짊어지고 조각상 옆을 급하게 지나가면서 부딪혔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관장 윤지혁 씨가 늘 들고 다니던 대형 가죽 서류 가방의 금속 모서리 높이와 이 긁힌 자국의 위치가 일치했습니다. 그는 집무실에만 있었다고 했지만 무거운 가방을 들고 전시실을 급히 가로질렀던 것입니다. 무거운 가방은 급하게 운반되었던 파손된 아크릴 케이스 조각이 아니었을까? 그를 집무실에서 끌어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작품 보험금을 노린 행위의 증거를 옮기려 했을 가능성입니다. 보안요원의 일지에 남은 필압 22시 30분의 기록은 다른 기록보다 훨씬 강하고 주변 종이가 미세하게 구겨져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차분하게 작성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긴장감 속에서 서둘러 쓴 것입니다. 무전기에 묻은 여성용 화장품 얼룩. 이 얼룩은 누군가 손으로 잡았다기보다는 급하게 닦아내려다 잘못 문질러 남은 형태였습니다. 보안요원이 아닌 다른 여성 용의자가 무전기를 잠시 만졌거나 혹은 무전기를 통해 대화를 나누던 중 무전기가 얼굴에 닿았을 가능성입니다. 이 얼룩은 김세연 큐레이터가 평소 사용하던 화장품의 제조사와 동일한 성분이었습니다. 사망자는 왜 보안요원의 무전기를 만졌을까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무전기를 사용하려 했거나 혹은 무전기를 통해 대화를 나누던 중 접촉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물들은 증언했습니다. 보안요원은 자신이 순찰을 철저히 했다고 주장하지만 그 시간 무전기는 김세연 큐레이터와 함께 있었습니다. 복원용 가방에 묻은 붉은 칠. 이 칠은 갤러리에 임시 보관된 현대미술 유화작품과 동일한 색과 질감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칠이 아직 완전히 경화되지 않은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전시실을 방문하기 직전에 묻은 것입니다. 그녀의 머리카락 끝에 꼬여있던 실조각. 그것은 그녀의 작업실에는 없는 사망자가 마지막으로 바라보던 태피스트리 작품의 실과 동일했습니다. 그녀는 보존 처리실이 아닌 메인 전시실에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태피스트리에 손상된 모서리, 실이 날카로운 칼 같은 도구에 의해 잘려나간 듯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복원가라면 작품을 이렇게 고의로 훼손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는 작품 훼손을 노린 행위였거나 혹은 훼손된 부분을 감추기 위한 시도였을 수 있습니다. 사물들은 모두 복원가가 전시실에 있었음을 증언했습니다. 붉은 칠은 그녀의 동선을, 실꼬임은 그녀의 행위를 기억했습니다. 세 분은 다시 불려나왔습니다. 조용한 전시실 한가운데 세 사람은 무대 위 배우처럼 서 계셨습니다.
사물들이 모은 증거들은 서로 충돌하는 듯 보였습니다. 관장의 구두는 대리석 가루를 기억했고, 보안 요원의 무전기는 화장품 얼룩을 기억했고, 복원가의 가방은 붉은 칠과 태피스트리 실을 기억했습니다. 관장 윤지혁은 금전적 동기가 있었고, 청동 조각상은 그의 급한 발걸음을 기억했습니다. 그는 작품 케이스를 파손한 증거를 치우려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안 요원 한재호는 감시 소홀을 숨기려 했을 뿐 직접적인 살해 동기는 약해 보였습니다. 순찰 일지의 급한 피랍은 그가 사고 직후 급히 현장을 은폐하려 했음을 암시했습니다. 복원가 이해나는 작품 복원 방향을 두고 마찰이 있었으며 태피스트리 실은 그녀가 훼손된 작품과 직접 접촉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훼손된 부분을 감추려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모든 단서들보다 더 결정적인 것은 사망자가 마지막까지 쥐고 있던 증거였습니다. 깨진 아크릴 케이스 파편입니다. 큐레이터 김세연은 와인잔이 아닌 아크릴 케이스 파편을 쥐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작품 보호 케이스를 고의로 파손한 사람과 싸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파손된 태피스트리와 아직 경화되지 않은 붉은 칠, 이 모든 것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태피스트리를 파손하고 그 증거를 감추려다 큐레이터와 충돌한 사람. 그 사람은 작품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아는 전문가였습니다. 관장은 보험금을 노렸지만 직접 파손의 위험을 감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보안요원은 파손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남은 것은 복원가입니다. 그녀는 복원 과정에서 작품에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고 이를 덮기 위해 작품을 고의로 훼손하여 자연스러운 사고로 위장하려 했습니다. 김세연 큐레이터가 이 사실을 알았고 케이스 파손을 막으려다 충돌이 발생한 것입니다. 붉은 칠은 그녀가 현대 유화 작품을 복원하던 도중 치명적인 실수를 했음을, 그리고 이를 덮기 위해 가장 가치 있는 태피스트리를 희생시키려 했음을 암시했습니다. 복원가는 실수를 은폐하려 했지만 사물은 진실을 은폐하지 않았습니다. 관장과 보안요원의 흔적은 사건 은폐의 흔적이었을 뿐입니다. 그들의 행위는 사건 직후의 부주의나 긴장을 증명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원가의 흔적은 사건의 본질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건을 유발한 장본인이었습니다. 거짓말은 오래 이어질 수 없습니다. 사소한 흔적들이 모여 결국 한 사람을 드러냅니다. 범인은 미술 복원가 이예나 씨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복원 실수를 덮기 위해 작품을 고의로 파손하려 했고 그 순간 큐레이터의 저항에 부딪혔던 것입니다. 그녀의 손에는 깨진 유리 파편이 아닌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하다 생긴 미세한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태피스트리 실을 끊을 때 사용했던 칼의 흔적이었습니다. 갤러리는 다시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고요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물들이 만든 기억, 진실이 남긴 마지막 온기였습니다. 모든 진실은 결국 침묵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